자, 이제 PCB 작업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배치를 하기 전에 우선 문제에 보니까 net에 해당되는 두께나 이런 두께나 그리고 카파에 대한 설정, 그리고 비아에 대한 설정, DR 체크를 할 때 모든 조건의 clearance의 값을 다 세팅을 해 놓고 작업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럼 이런 작업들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시면, 자, 얘를 design rule에다 설정하기에는 프로그램을 가서 디자인에 D rules, 자, 디자인에 D rules, 그래서 단축키 디알로 되어 있어요. 자, 디자인에 rules 선택해서, 자, 아까 이격거리가 몇이었냐면 맨 처음 이 순서대로 좀 진행을 할게요. 자, 문서에서 보면 모든 조건은 영 점 이오사로 놓으라고 하고요. 그리고 여기 카파에서 보면 이격거리가, 카파의 이격거리도 영 점 오가 있네요. 그래서 영 점 이오사와 영 점 오에 해당되는 부분을 두 가지를 세팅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clearance는 영 점 이오사로 다 되어 있네요. 요게 polygon 있죠? polygon이 아까 영 점 오라고 되어 있어요. 영 점 오 넣고 엔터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쭉 모든 거에 대해서 polygon은 영 점 오만큼 떨어질 거예요. 자, 여기까지 apply 하시면 이격거리는 끝났습니다. 두 번째는 width예요. Width는 얼마로 작업하라고 그랬냐? 십이 오 그라운드 엑스 원 엑스 투는 영 점 오로 주고 그 밖에서는 영 점 삼으로 주래요. 자, 그럼 그 밖에 모든 라인 영 점 삼부터 세팅하고 추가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minimum, maximum 십 밀리미터까지 쓰는데 얘는 영 점 삼 밀리미터로 되라. 어떻게? 모두 전체를. 자, 그럼 아까 예외가 하나 있었죠? 여기서 new를 해서 net라는 게 있어요. 아까 같이 all로 넣으면 all 전체가 되는 거고 net로 넣는데 어떤 net? 자, 플러스 오 볼트는 자, minimum 영 점 이에서 maximum 십 밀리미터로 가는데 얘는 영 점 오로 하라 그랬나요? 자, 영 점 오로 하라 그랬어요. 그럼 얘는 영 점 오로 놓고 apply. 그럼 오 볼트에 해당되는 라인은 무조건 preferred, 얘가 나오는 선에 영 점 오로 갑니다. 자, 그럼 또 똑같은 거니까 duplicate rule 해서 net만 바꿔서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십이 볼트 또 duplicate, 이번엔 그라운드 자, 또 duplicate 사 번. 자, 일 번 오 볼트, 이 번 그라운드, 삼 번 십이 볼트, 사 번 엑스 원, 엑스 원, 또 duplicate 오 번 엑스 투 apply 하게 되면 지금 width 전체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오, 십이 그라운드 엑스 원, 엑스 투, 십이, 오 그라운드 엑스 원, 엑스 투 다섯 가지 맞죠? 여기에서도 다섯 가지의 룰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들어가고, 자, 이 상태에서 via 사이즈도 있네요. 자, via 사이즈 얼마로 하라고 했나요? Via 사이즈. 자, power via하고 stand via가 있는데 뭐 다 큰 거 쓰면 상관없어요. 작은 거 큰 거 갖고 갈 필요 없이 저희가 뭐 그렇게 보드가 타이트한 게 아니기 때문에 영 점 사와 영 점 팔로 hole 사이즈 영 점 팔에 패드 크기 영 점 팔로 세팅을 해볼게요. 자, via 사이즈는 minimum 영 점 삼 밑으로 가지 말고 maximum 일 밀리미터까지 쓰는데 우리가 맨 영 점 사로 쓸 거예요. 영 점 사 밀리미터로. 자, 그럼 여기 있는 값 그대로 두 배 놓으시면 돼요. 영 점 육에 이 밀리미터에 영 점 팔로. 자, 그럼 우리가 써야 될 거는 어떤 거예요? Preferred에 해당되는 요 값입니다. Hole 사이즈가 요 안에 거, land 사이즈가 이 노란 면을 뜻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hole 값이 지정이 되면 land 값은 자연스럽게 두 배 정도 올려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하나 더 polygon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자, 문제에 보니까 이격거리를 영 점 오로 띄우고, 그죠? 그리고 연결선 두께를 영 점 오로 하랍니다. 자, 얘도 그럼 연결선을 영 점 오로 두고 안에 있는 공극도 영 점 오로 놓고 띄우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까지 세팅을 하시면 저희가 design rule 체크에 해당되는 이 많은 부분을 다 뭐 세팅하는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문제에 주어진 clearance나 width나 via 사이즈 그리고 polygon connect style 이렇게 놓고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세팅이 다 됐고요. 자, 이제 얘를 가지고 맨 마지막에 테스트 체크를 해요. 자, 체크하는 거는 Tools에 보시면 design rule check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Tools T에 design rule check 티디로 되어 있네요. 자, 티디 눌러서 Rules check 안에 이렇게 체크되어 있는 것들을 다 체크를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에서 체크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우선 기존에 있던 거 다 all off.
다 시키고 여기 있는 걸 알아서 체크한다는 게 힘들어요. 자, 그래서 rules check 밑에 보시면 electronical과 routing이 있어요. 요 두 가지만 온라인 DRC, used on, batch DRC, used on 이렇게 하면 자기가 알아서 체크해요. Routing도 마찬가지로 우측 마우스 눌러서 온라인 DRC, batch DRC 요것만 체크한 내용이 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요 내용을 가지고 체크가 되어 있는 거, 자, 요 체크까지가 우리가 정기적인 신호에 해당되는 부분을 체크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체크를 해 놓고 OK 버튼 눌러서 이제부터 배치를 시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